자기야, 오늘 무슨 날인지 알지?
그럼 우리 cute한 자기에게 자기에게 my love를 표현하는 발렌타인데이잖아. 내 사랑 받을 준비 됐어?
아, 나 살찌는데 정말. 아, 얼른 줘봐.
짜잔 짜잔.
이게 뭐야? 립스틱이잖아. 나는 코랄 느낌 나는 핑크 삼백사십오 호만 쓴다고.
주접을 바가지로 싸는구나. <laughs> 이거 초콜릿이야.
어?
그래, 요즘에 이거 몰라?
Maybe I love you.
오, 센스라고 정말. 오, 완전히.
Maybe this feeling inside me is
어, 근데 이거 내가 생각한 거랑은 좀 다르다.
자,
음.
이거 어때?
I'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middle. Life is a maze and love is.
이거 어때?
어, 이게 뭐야? 웬 공구를 주고 있어?
그거 초콜릿이라니까?
어디가?
그, 그러게. <laughs> 진짜 니퍼 같은데?
여긴, 여긴 쇠인데 아무리 봐도.
아이, 야, 이거 여기 있잖아.
아니, 진짜 니퍼를 주고 있어. 우와.
초콜릿이라니까?
오, 초콜릿이네.
어, 그래.
근데 이것도 내가 생각한 건 아니야.
자, 좋아할 거야, 자기야. 짜잔!
어우!
구하느라 진짜 힘들었어, 왜?
어우!
구하느라 진짜 힘들었어, 왜? 왜?
어우, 매워. 이게 뭐야, 자기야. 어우, 매워.
어, 뭐야, 맵다고?
어우, 너무 매워. 아!
이거 신기하지? 초콜릿인데 맵다니까는 된장찌개 넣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 줄 아냐? 야, 이거 센스, 야, 이걸 몰랐어?
아.
구하느냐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너도 처먹어봐, 그럼.
안 돼. 거리두기 몰라. <laughs>
아우, 됐어.
아, 왜?
아우, 진짜 내 맘도 모르고. 진짜 내가 초콜릿이 받고 싶어서 이런 줄 알아?
어, 이상하다.
초콜릿 같은 거 다 필요 없어. 내가 원한 건 네 마음이라고.
아, 그랬구나. 그것도 모르고. 여러분 진짜 사랑은 자꾸 이런 거보다 마음으로 표현 좀 하세요.
어우!
신통반통 매워서 죽으려고 하는 장신.
만사해결 당신에게 물어봐.
에게 뭐. One, two, three, four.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어우.
자, 무엇이든 물어보살. 오늘 아주 달달하게 문을 열어봤습니다. 발렌타인데이라고 여기저기 초콜릿 받고 뭐 난리도 아닌데 연애하면 챙겨야 될 날이 얼마나 많은지 다들 알고 있는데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말고도 야, 난 이런 게 있는지 지금 오늘 알았어. 칠월 십사일은 은반지 주고받는 실버데이, 삼팔 광땡데이도 있대요. 이게 무슨...
이런 거 챙기고 서로 이렇게 하면서 또 이벤트로 재밌게 놀고 하는 것도 좋은데 괜히 돈 많이 쓰고 나중에 또 후회하시고 이러지 말고.
혹시 이렇게 선물 다 줬다가 헤어지거나 불이익을 당한 커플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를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아,
예.
다음은 출연자 근황 뉴스 시간입니다. 발렌타인데이답게 뜨겁게 사랑 중이신 분의 소식인데요.
음.
남친 있는 여사친을 짝사랑하고 있어서 고민이라고 하신 임진영 님이 그 주인공입니다.
초등학교 동창인데 이십 년을 짝사랑했습니다. 중요한 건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가.
진짜 사랑하는구나, 너.
모르고 있네 진짜.
진짜.
사랑이란 말로 모든 걸 다 포장하려 하지 말란 말이야. 그 남자는 뭐가 되는 거야? 너도 똑같이 당해.
어떡하냐, 신영아.
그러면 너도 똑같이 당한다고 나중에. 정신 똑바로 차려.
이분 우리한테 엄청 혼났는데 쓴소리도 많이 듣고, 그죠?
네. <clears throat> 네네.
근데 사랑 중이라면서 설마 제가 생각하는 그분은 아니겠죠?
그분은 아닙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다행히.
다행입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어, 그 여사친분과는 완전히 마음을 정리하고 연락처도 지우셨다고 하고요.
예.
얼마 전에 새로운 사랑을 만나서 예쁘게 연애 중이시라고 합니다.
당장 뭐 저희 얘기가 조금 속상하고 아프게 느낄 수는 있지만 결국에 이렇게 바뀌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네네. 아, 그럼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저희는. 자, 다음 뉴스입니다.
첫사랑의 실패로 앞으로 내 인생에 연애와 결혼은 없다던 스무 살 김정태 씨 소식입니다.
음.
첫 연애가 올해 삼월에 끝났는데 앞으로 연애도 하고 싶지 않고 결혼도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해. 내가 볼 때 너 백 퍼센트 해.
번쩍 뜨이는 이성이 나와도 진짜 이젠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똥 싸지 말라고.
아, 진짜 좀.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가, 마. 저희가 한두 달 안에 연애할 거라고 어, 얘기를 했었는데 놀랍게도 아직까지는 연애를 안 하고 있대요. 어.
어, 이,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신통력이 떨어진 건가요? 이게 어떻게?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입대를 했다고 합니다.
예.
저희 조언은 우선 일 년 반 동안은 좀 보류가 됐다는. 자, 오늘은 어떤 분들이 오셨을지. 자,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무슨 일로?
저희가 그냥 이제 이 친구가 혼자서 이제 심심하니까 유튜브를 시작을 한 거예요.
어,
했는데 저한테 같이 출연을 해달라.
음,
그래서 아 그래 알겠다 이러면서 출연을 했, 했는데 네?
여자친구였을 때.
아니요, 친구였을 때.
어, 어,
그래서 친구여서 그냥 둘이 이제 재밌는 영상을 올린 거죠. 올렸는데 그냥 저희는 이제 유명해지거나 이러진 않, 않고 그냥 사람들이 재밌게 보고 댓글 달고 했는데 저희가 이제 사귀, 사귀고 임신을 하게 돼서 저희가 임신을 했습니다.
음, 음,
축하해 주세요.
음,
근데 재밌게 하려고 그걸 이제 뭔가 사과 영상처럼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영상을 올렸어요.
음.
근데 사람들이 보고 인터넷에 어떻게 올라갔냐면 여사친 남사친 컨텐츠 찍다 대참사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음.
뭐 결국
그리고 어떻게 여사친 남사친이 그렇게 지내고 있다가 부부가 될 수 있냐, 좀 역겹다 뭐 이런 댓글도 달리고 해서 역겹다 뭐 이런 댓글도 달리고 해서 사실은 저희가 이걸 신청하고 또 나오게 된 이유도 그거예요. 저희는 매스컴이라든가 뭐 기사라든가 이거는 그렇게 나가버렸잖아요, 이미. 그럼 저희는 저희 영상 올려봤자 사람들이 그걸 다시 기사 써주지 않잖아요.
아, 지금 마스크 쓴 이유도 또 검사 다 맞고 왔는데 또 임신 상태라서 또 시청자분들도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지. 조심해야지. 어, 조심해야.
뭐 임신 중이라 조심하는 거니까.
여길 더 쫌쫌하게 틈이 없이 이렇게 하라고.
음.
쫌쫌하게.
틈이 없이 이렇게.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친구였다가 갑자기 부부가 되는 가정이 얘네들 뭐지? 라고도 할 수 있거든. 그 자체가 반칙 아니냐라고 하면서 그렇게 글 남긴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래서 나도 신기하겠다.
너 맨 처음에 얘 보고 좀 나와달라고 한 이유가 뭐야?
아, 처음에요?
음.
그 진짜 놀려고요. 정말로요.
자, 들어봐. 조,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얘기해줄게.
네.
너 얘 말고도 여사친 여러 명 있었지?
네, 네, 여사친 있었죠.
많잖아. 어.
근데,
네.
근데 왜 민지야?
근데 왜 얘야? 왜 얘야? 한번 생각해봐. 왜?
아, 이거 정말 솔직하게
네 생각에. 어.
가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네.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가까이 있었는데 내가 얘기하는 건 이런 거야.
네.
그렇게 여사친이 여러 명이 있는데 아무리 가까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개인 방송이고 그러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해요. 어? 어떤 사람이 나오면 좋겠다. 어떤 사람이 나오면 사람들이 더 관심 있게 생각하겠다. 뭐 여러 가지 네가 고려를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래서 네가 결론은 지금 민지를 선택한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니까 거- 그때부터 네 마음속에 요만큼이라도 민지에 대한 마음이 있었던 거지.
그때부터 곁에 두고 싶었던 거야, 그냥. 그럼. 그럼.
그게 그거 없이는 그렇게 안 한다니까? 어?
맞아.
아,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정말 어느 정도로 그랬냐면 얘는 저한테 지 남자친구 얘기하고 전, 아, 이 와이프는 저한, 아, 이 와이프는 저한테 남, 남자친구였던 사람들 얘기하고 저는 예, 얘기하고 이렇게 그럴 정도로 그런 고민 나누고
얘는 하지만 이제 결혼했으니까. 아, 그렇지. 결혼했으니까. 아, 그렇지. 어. 어.
그래. 원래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정이 쌓이는 거야.
그, 그랬는데 네.
그 하여튼 뭐 어떻게 됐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만나게 됐냐고. 사랑을 하게 돼. 누가 먼저 뭔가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아, 그거는 이제 처음에는 정말 친구처럼 지내면서 같이 영상 찍고 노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렇게 자주 만나다가 어느 순간 민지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응.
어, 모르겠다. 나는 마음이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저희, 저한테 던지더라고요.
응.
저도 이제 좀 얼떨, 얼떨떨, 얼떨떨 하니까
응. 그러니까 내가 형, 이게 다 거짓말이야. 뭐 남사친 여사친? 예라 이씨. 나는 그게 세상에서 제일 거짓말이라고 봐. 그렇잖아. 얘기 좀 해봐봐.
거짓말이에요, 그거.
그치, 거짓말이지? 야, 고맙다. 매일 남사친 여사친 나는.
그러면 지금 조회수는
그러니까 많진 않아요. 영상 올리면은 원래 이만, 삼만 나오는 작은 이제 저희끼리 장난처럼 올리는 그거였는데
음.
수익은 어느 정도?
거의 없고.
없어?
없다 보셔야죠.
없어요.
그러면 지금 뭐 어떤 경제적으로는 괜찮고?
지금은 이제 다른 분 것들 편집도 하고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은 풍요롭다는 아니지만 이제 살아갈 수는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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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미안한데 그만해. 미안한데 그만해. 그만하면 되잖아. 안 하면 아무도 얘기를 안 해. 어, 수익도 없는데 뭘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뭐 욕을 먹어가면서 그러고 해. 들어가.
그게 걱정이 아니라
알았어. 아니 뭐 그게 걱정이라면 왜?
사실은 더 많이 알리고 싶었어요. 제가 민지를 그냥 어, 어쩌다 장난치면서 만나게 된 게 아니고 서로 정말 사랑해서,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냥 하룻밤 그런 장난에 갑자기 생긴 아이는 당연히 아닐 거고요.
그럼 그럼. 음. 음.
어, 어느 정도 생각하고 준비를 한 아이인데 아무래도 대중 매체 자체가 자극적인 걸 찾다 보니까 약간 불장난처럼 잘못된 게 일어난 것들을
당연한 이제 그 누가 그래서 니넨 부부야.
누가 누가 야.
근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아니 근데
아니, 그러니까 막 에스엔에스 이런 데 올라오는데 저 실, 제 신랑은 그거죠. 제가 혹시 그걸 보고 힘들어할까 봐 많이.
그러니까
네.
좀 미안한데 우리도 뭐 나도 기사를 참 뭐 보면 뭐 꽤 많이 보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정말 어디 기사에 어느 부분에 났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니네 뭐 기사가 났어.
네.
그걸 보는 니네 니네 일이니까 그걸 찾아서 보고, 어
맞아 맞아. 가족도 보게 되고.
맞아요, 맞아요.
이거 어떡하지?
음.
야, 이거 큰일 나. 다 보나 보다. 아무도 안 봐. 아무도 모른다고 보면 돼.
그렇게 관심이 많지가 않아.
내가 미안한데 이거 하나 물어볼게.
네.
혹시 쿠킹 요리왕의 탄생이란 프로그램 아니?
죄송합니다.
모르지? 야, 야, 나 진짜 유명한 방송국에서 십이 주를 한 방송이야. 그럼 니네 모르잖아. 내가, 내가 한 건데. 그치?
죄송합니다.
근데 니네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여기 와서.
그러니까 내가
다 몰라. 사람들이 그렇게 모든 거를 다 일일이 다 챙기고 그러고 살지 않는단 말이야. 너무 고민하지 말아라 이거지.
이게
그리고 죄송한데 그 우리 제이티비씨 <laughs> 쿠킹 요리왕의 탄생,
그래 너 됐어 너.
저는 정말 훌륭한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쿠킹 피디도 여기 와. 고민 있으면은 어, 얘기해 줄 테니까 내가. 어.
근데 그래서 문제는 니네가 지금 얘기했지, 우리는 불장난이 아니고 뭐 진짜 진실한 사람이 다 그렇게 생각해.
음.
그거 보는 사람도. 그러나 그 중에 이상한 사람도 있어. 잘 생각해봐. 많은 사람들이 봐주길 원하잖아. 그럼 많은 사람이 보는데 어떻게 다 니네 보고 좋다, 최고다, 이쁘다 이 얘기만 해.
그렇죠.
당연히 나쁜 얘기도 쓰는 거야. 그럼 그거는 감수해야 될 몫이야. 근데 누가 뭐 좀 사람들 많이 봐주기 원하고 좋은 얘기만 해주기 원하고 그거는 도둑놈 심보지. 근데 정 싫어. 뭐 자꾸 오해하고 이러는 게 싫어. 하지 마. 편하게 살아.
어, 그거 하지 마. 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아?
어.
어, 잘 살면 돼.
행복하게 잘 살아. 그럼 뭐 쓸데없는 고민을 하고 있어.
그리고 아이 예쁘게 낳아서 지금 힘든 시기에 때 남편이 옆에 자주 있어줘야 된다고.
네.
그렇잖아.
네.
되게 중요한 일이야. 우리 되게 좋아하는 거 있어. 영상 편지 아니면 양손 잡으라는데 또 양손 잡아라.
네.
서로 한마디씩 해. 그냥 해주고 싶은 이제 부부로서.
어,
응.
어 이상한데 이거?
어, 해봐.
<laughs> 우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 이상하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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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민지야.
어.
어, 다른 건 모르겠고 아이보다 지금 네가 더 건강했으면 좋겠어.
음.
어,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았으면 좋겠어. 자꾸 스트레스 받을 일들 만들게 해서 미안해.
그래, 그러면은 우리 <laughs> 그래, 잘, 잘 하자. <laughs> 잘할게, 내가.
사랑해.
사랑합니다. <laughs>
아, 좋아, 좋아. 아내가 뽑아. 자, 니네 미래를 얘기해 줄 거야.
제가 뽑을까요?
자, 보살신이시여, 이들의 앞날을 얘기해 주소서. 야, 야, 맞지 너? 개가천선하는 거야 이제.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서 새로운 삶을 살아라는 거야. 어, 어,
딴 생각하지 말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앞으로 어떻게 행복하게 잘 살지만 걱정해.
네.
음, 행복하길 바랄게.
그래, 잘 들어가.
어, 건강해.
네. 잘 가.
어.
안녕히 계세요.
아, 아.